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즐겁다. 나는 한문 공부를 지금 하는 중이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아침 긍정학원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무엇을 할까? 하루 십 분 빌림이 손글씨 수업. 매일 반복하면 매일 다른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이 책은 돈 버는 관한 이야기. 돈은 버는 방법을 배워보자. 돈이 나에게 달려온다. 천자문 하늘천 따지. 가난의 마침표. 가난은 무엇인가? 부자는 무엇인가? 그 중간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존의 틀을 완전 박살내고 기존의 틀을 완전 산산조각 만드는 생각망치, 나에게 망치를 휘둘러서 정말 온전한 혁신을 가져오자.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는 것처럼 상처, 드라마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말 진정으로 날아가 보자. 지금까지 살게 하신 우리 하늘 우주 감사합니다. 살아있다는 감사하여 살아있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오늘은 여러분께 생소하게 한문 공부를 또한 명심보감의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까? 책 읽어준 남자 청춘가게. 오늘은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목은 장자 왈 일불염연 제약 개자기. 한자풀이라면 장말장, 생각넘, 모두 제, 모두 개, 스스로 자, 일어날 기. 장자가 말하기를 하루라도 착한 일을 생각하지 않으면 온갖 악한 것이 다 저절로 일어난다고 하셨다. 선과 악은 항상 마음속에 딱 두고 그것을 바로 행동으로 나타난다. 생각이 바뀌면 마음이 바꾸게 되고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바꾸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단 하루라도 착한 일을 생각하지 않으면 온갖 나쁜 생각들이 스스로 일어나 인간의 마음에 흐르게 된다. 여러분들 하루라도 선을 생각해야 됩니다. 정말 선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선과 악이 있는 것처럼 항상 선을 생각하고 악이 틈트지 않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그는 분명 세상이 정말 엄청나게 아름다워지고 살만한 세상이 되어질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태공왈 견선여갈 문악여롱 우왕 선사 수탐 악사 팡랑. 풀이하자면 목마를 갈, 기머리 동, 모름지기 수, 탐을 탐, 망말, 즐거운 락. 착한 일을 보다 목마를 때 물 마시듯 하다. 나쁜 일을 든다. 기머리가 된 듯하다. 모름지기 탁하다. 태공이 말하기를 착한 일을 보거든 목마를 때 물을 품시하고, 이게 핵심 포인트 같습니다. 태공이 말하기를 착한 일을 보거든 목마를 때 물을 목마를 때 물을 보듯이 하고 나쁜 일을 듣거든 기가 먹는 일까지 하라. 또 착한 일을 모름지기를 탐내하고 나쁜 일을 즐거워하지 말라고 하셨다. 여러분들 지금 요즘 즐겁습니까? 행복하십니까? 이 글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일깨워주고 있다. 금목 자홍이라는 말처럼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지듯이 좋지 못한 사람과 가까이 지내다 되면 그를 닮아 나쁜 일을 저지르기 마련이니 악한 일을 멀리하고 선한 일을 가까이 할 것이다. 여러분들 오늘 주일 아침 정말 행복하시고 항상 선을 생각하시고 항상 남을 가치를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짱!